성균웹진 웹캐스팅 프로젝트.
안녕하세요. 성균웹진 웹캐스팅을 맡고 있는 취재기자 정호윤입니다. 오늘은 올해 입학하는 신입생들을 위해 우리 대학교 인문사회 캠퍼스에서 생활하기 위해 꼭 필요한 지리적인 팁들 몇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 일단 아주 기본적인 출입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대에는 문이 네 가지 있습니다. 정문, 철문, 쪽문, 후문. 여기서 정문은 모르면 간첩이기 때문에 나머지 세 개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문 가는 법은 간단히 정문 쪽으로 가시다가 철문이 보이면 그쪽으로 가면 됩니다. 철문 근처에는 음식점들이 많지만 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여유 있는 점심을 먹을 때 혹은 저녁 시간대 주로 이용합니다. 또 지하철역으로 갈 때 정문으로 가는 것보다 미세하게 빠른데 일, 이 분 차이로 지하철을 놓칠 수 있다는 것을 감안하면 유의미한 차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은 쪽문입니다. 쪽문은 중앙도서관 옆길을 통해 가는데요. 계단으로 가는 방법과 엘리베이터를 타는 방법이 있습니다. 쪽문은 시간도 적게 걸리고 작은 음식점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점심시간에 주로 많이 이용하게 됩니다. 후문은 수선관 가는 길 계단을 쭉 올라가다 보면 나오는데요. 문이라고는 하지만 거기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후문이 아니라 그냥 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을버스 정류장이 후문에 있기 때문에 종로 공팔 등을 이용하실 때 올라가시면 됩니다. 버스 정류장을 지나면 무엇이 있나 궁금해서 가보았는데 거대한 자연이 있었다는 것만 말씀드리려 합니다. 다음은 통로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정말로 중요한 건데 통로 여러 개를 알고 있으면 성대의 무시무시한 언덕들을 다 오르지 않고서도 많은 건물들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이죠. 첫 번째는 아마 여러분이 가장 자주 쓰게 될 경영관을 이용한 통로입니다. 가는 법은 경영관 엘리베이터를 내리신 후에 오른쪽으로 꺾어서 쭉 가시다 보면은 다산경제관이 나옵니다. 경영관 삼 층부터 오 층까지, 경제관 이 층부터 사 층, 인문관 이 층부터 사 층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통로를 사용하시면 인문관, 경제관 사이의 계단들을 안 오르셔도 됩니다. 경제관에서 인문관 가는 길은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왼쪽 방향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경영관 통로를 가장 잘 쓰는 방법은 금잔디 광장을 지나 경영관 지하 이 층으로 가신 다음에 강의실에 맞는 경제 또는 인문관 층으로 엘리베이터를 타시는 겁니다. 학부생은 법학관을 갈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잘 쓰는 통로는 아닙니다. 밤에는 수선관 일 층 문을 닫는데 수선관 언덕을 걸어가기 싫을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타 통로들인데요. 새내기 때는 수선관 일 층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오 층까지 걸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셔틀버스 정류장에서 이정표를 따라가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실습장에서 쫄아서 여기 아닌가 보다 하고 도망가신 분들이 있는데 대각선 방향으로 쭉 가시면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호암관 왼쪽에 있는 정체 모를 언덕, 다들 궁금하셨죠? 호암관과 연결된 곳입니다. 마지막은 프린터 매니저의 위치입니다. 품에는 일단 이렇게 있는데 찾기 어려운 곳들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신입생 여러분, 학교생활 열심히 하세요.